여기 카메라와 렌즈 그리고 세 개의 물체가 있습니다. 렌즈의 경통 속에 볼록 렌즈 하나가 들어있고 카메라 속에는 이미지 센서가 들어있습니다. 그리고 초점거리가 50mm라고 표시가 되어 있습니다. 지금은 가운데 있는 물체에 초점이 맞춰져 있는 상태입니다. 이 가운데 물체에 수없이 많은 빛이 부딪히고 다시 반사가 되고 있는데 광축의 수평인 방향으로 나아가는 빛은 이 렌즈의 초점을 향해서 굴절하게 됩니다. 반사된 빛 중에 주점을 향해서 나아가는 빛은 그대로 직진을 하게 되죠. 이 렌즈를 향해서 반사된 다른 여러 빛들도 이미지 센서의 같은 점으로 반사가 됩니다. 이 물체의 한 점에서 반사된 여러 갈래의 빛이 렌즈를 통과하면서 이미지 센서의 한 점에 밝고 선명하게 상을 맺게 되는 거죠. 같은 물체의 또 다른 한 점에서 반사된 빛 역시 마찬가지 원리로 이미지 센서의 한 점에 정확하게 다다르게 됩니다. 이 원리에 따라서 이 물체는 이미지 센서에 정확한 상을 맺게 됩니다. 이때 이 뒤에 있는 물체는 어떤 형태로 표시가 되는가? 이 하나의 점에서 반사된 여러 갈래의 빛이 이미지 센서에 도달하긴 하지만 하나의 점에서 만나진 못합니다. 하나의 점이 크고 흐릿한 형태로 표시가 되는 거죠. 그래서 전체의 모습 역시 흐릿하게 표시가 됩니다. 이제 렌즈의 초점 링을 돌려서 이 뒤에 있는 물체에 초점을 맞춰 보겠습니다. 그렇다면 어떤 일이 일어나는가? 렌즈의 경통과 카메라, 카메라 속의 이미지 센서의 위치는 전혀 변하지 않고 렌즈 경통 속에 들어있는 이 렌즈 알만 이미지 센서에 가까운 쪽으로 옮겨지게 됩니다. 초점 거리는 이 렌즈에 바뀌지 않는 특성이기 때문에 이미지 센서에 가까운 쪽으로 옮겨지게 됩니다. 지금까지 해온 원리에 따라서 이 물체에서 반사된 여러 빛들도 이미지 센서의 한 점에 정확하게 만나게 됩니다. 그 결과 가까운 물체보다는 조금 더 작은 크기로 밝고 선명한 상을 만들게 됩니다. 아주 먼 곳에 초점을 맞추게 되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이처럼 이 렌즈의 초점거리 50mm를 남겨둔 거리까지 이 렌즈가 이미지 센서에 가까워지게 됩니다. 우리가 렌즈의 화각을 측정할 때는 이 상태에서 이미지 센서의 상하 좌우 각 끝점과 대각선 모서리로부터 이 렌즈의 주점을 연결하는 선을 그어서 그 사이의 각도를 측정하게 됩니다. 이 화각의 안쪽에 있는 물체에서 반사된 빛은 카메라 이미지 센서에 닿게 되지만 화각의 바깥쪽에 있는 물체에서 반사된 빛은 이미지 센서를 벗어나게 됩니다. 화각의 바깥에 있는 대상은 카메라에 담기지 않는다는 거죠. 지금까지 렌즈의 기본 원리를 이용해서 초점이 어떻게 맺어지는지 그리고 화각을 어떻게 측정하는지 알아봤습니다. 지금까지의 내용을 바탕으로 초점거리에 따른 화각의 변화, full frame이나 crop body 등 이미지 센서 크기에 따른 화각의 변화, 조리개와 심도, 이러한 것들에 관해서 이야기를 계속해 보겠습니다.